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팔일 금요 묵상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오 절부터 구 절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초대교회 당시의 노예들의 실상은 참으로 처참했습니다. 그들의 인격은, 인격은 인정받지 못하였으며 가죽과 같이 살아있는 상품에 지나지 않았죠. 주인에게 불복종하면 채찍질을 당하고 심한 경우에는 십자가에 달렸으며 맹수에게 던져져 죽임을 당하기도 한 존재가 노예라는 존재였습니다. 로마 제국 주경학자였던 바클레이의 기록에 의하면 약 일 세기, 이 세기의 로마인은 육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 제국에는 오천만 명의 인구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니 이 로마 인구보다 노예가 훨씬 더 많았다는 사실이죠. 이 노예가 되는 과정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전쟁의 포로로 잡혀가든 아니면 죄수가 되든, 마지막 세 번째는 빚 때문에 팔려서 노예가 되는 그런 사람들. 물론 오늘의 말씀은 사회 정의적으로 종이나 노예는 있을 수 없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기독교인들의 직장 윤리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섬기는 자의 모습을 함께 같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오 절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먼저는 두려워하고 떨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굽신거리거나 비굴하거나 아첨하라는 말이 아니죠. 주인을 주인으로 존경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한눈 팔지 아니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 헬라어로 성실이라는 이 말은 종이를 표현하는 표현인데 두 장, 세 장이 아닌 한 장의 종이를 이야기할 때 성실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즉, 한 장의 종이와 같이 오직 한 마음으로 맡은 일을 감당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주인을 섬겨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인이 있을 때나 사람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다른 것이 아닌 성실한 마음으로 감당해야 되는 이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입니다. 특별히 오늘 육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눈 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눈 가림만으로 소위 사람들에게 보이는, 일할 때 인정받는, 사람들의 칭찬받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성실한 마음으로 감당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감당해야 될 직업 윤리라는 것이죠. 저는 교회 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일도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칭찬받는 것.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이런 분이 오셨습니다. 교회를 처음 오셨는데 다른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다가 이 교회로 옮겨왔습니다. 목사님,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다른 성도들 돌아보시고 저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것이 아닌 그냥 묵묵히 제 일을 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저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다른 성도들을 신경 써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성도님이 한 분 찾아오셨습니다. 저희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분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든 교회에서 무엇을 하시든 평일에 나와서 무언가를 할 때 그냥 그분의 말 그대로 믿어드렸는데 몇 달이 되지 못하여 그분이 교회를 떠나셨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 교회는 사랑이 없네. 그 교회는 사람을 칭찬하지 않네. 그 교회는 정말 사랑 없는 드라이한 교회라는 소문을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분의 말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지만 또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지만 실상은 속내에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인정받고 싶은 인정의 욕구가 더 많으셨던 분이죠. 그러나 우리는 교회 일을 하거나 아니면 세상 일을 할 때 누군가에게 눈 가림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닌 정말 육 절 하반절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주님의 마음에 기쁜 마음으로 사람이 보든지 사람이 보지 않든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직장 생활하는 직장 윤리라는 사실이죠. 마지막으로 상전들아 주인들아 구절의 말씀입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상전들아 주인들아 위협을 그치라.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갑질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높은 자리에 있다, 누구보다 위의 자리에 있다라고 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 아니 의도적으로 누군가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말이나 행동으로 위협을 가지 말고 갑질하지 말아라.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늘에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의 하늘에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우리는 늘 인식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라는 존재. 말씀을 정리할까요? 여러분 직장 생활에서, 직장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는지요? 혹시나 누군가의 칭찬받는 칭찬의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예, 맞습니다. 내가 수고한 일들이나 내가 수고한 역할들에 대해 누가 알아주는 것 굉장히 좋고 기분 좋죠. 하지만 사람들의 평가는, 사람들의 칭찬은 언제든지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혀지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는 당신이 최고요. 당신이 없으면 안 돼요. 당신이 없으면 교회가 굴러가지 않소 라고 이야기하지만 언젠가 손바닥 뒤집듯이 돌아설 수 있는 게 우리라는 존재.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이 아닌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누군가를 칭찬하고 누군가를 비난할 수 있는 존재이지만 하늘의 상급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자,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냉수와 같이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그들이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보이도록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해야 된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사역들과 우리의 일들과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며 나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